항공기 마크업실에서는 기내방송, 항공객실 서비스 실무 등의 교과목을 학습하고 있습니다. 고객 응대 및 기내식 서비스와 같은 전반적인 비행 업무에 관련된 실습을 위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윙 수여식과 같은 학과 행사나 외부 특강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. 다음 체크인 카운터에서는 항공사 지상직 실무에 대해서도 학습할 수 있습니다. 브이알실에서는 기내 화재 상황, 감압 현상 등을 직접 체험해 봄으로써 위기 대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면접 실무와 중국어, 토익 스피킹 등 어학 과목을 수강하며 면접 능력과 어학 자격증 취득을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. 에이 삼팔공 기내 바 라운지를 모델로 한 식음료 실습실입니다. 항공식음료 서비스 수업을 통해 와인 소믈리에, 커피 바리스타, mixologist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바리스타 자격증을 준비하는 모습이 정말 승무원 같지 않나요? 이미지 메이킹실에서는 appearance, hairdo를 점검하며 여러분을 승무원다운 모습으로 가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기내 화재 발생 상황을 중점적으로 실습하여 빠른 상황 판단 및 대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워킹실에서는 전체적인 자세와 표정을 확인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승무원이 갖추어야 할 올바른 내적, 외적 이미지를 내재화시켜 여러분만의 경쟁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상 실습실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오셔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.